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9장 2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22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주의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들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아멘. 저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죄인의 회개를 기다리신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앞뒤가 좀 다른 것, 논리가 모순인 것처럼 보일 때 잘 쓰는 말이 동전의 양면 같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동전, 코인을 보면 앞면하고 뒷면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지만은 동전이라고 얘기할 때 앞면을 보고도 동전이라고 얘기하고 뒤에를 보고도 동전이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물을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서 다각도로 표현할 때 우리는 때로는 논리가 안 맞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온전한 것을 보이려면 양쪽을 다 알려줘야 하기 때문에 마치 동전의 양면을 가지고 우리가 동전이다 얘기하는 것처럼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는 때때로 이 동전의 양면 같은 부분들이 나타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선택에 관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동전의 양면을 모두 봐야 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빠지지 말아야 되는 오류가 무엇이냐면 운명 결정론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운명적으로 결정하셨으니까 그러니까는 인간은 할 게 없다라고 그렇게 빠지는 운명 결정론의 오류를 우리는 심각하게 분별하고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인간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과는 완전히 배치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성실함과 노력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주권하에 있느냐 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부르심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하실 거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은 운명 결정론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부르심에 충실하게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은 성경적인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이 운명결정론의 또 다른 양상 중에 하나는 또 이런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절대적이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결과의 책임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겁니다. 인간이 선하게 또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게 살도록 하나님은 원하셨고 그러한 면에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자유의지의 그 사용 자체가 하나님 뜻에 맞게 사용해야 됩니다. 이 책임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로마서 9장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어차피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뜻대로 하시면 되지 우리가 뭘 필요하냐 하는 그러한 마음, 또 하나님이 절대 주권자니까 책임은 하나님께 있다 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책임을 돌리는 모습, 이게 그 자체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아가게 되면 인생은 결국 하나님의 뜻과는 완전히 거리가 먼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조금 표현하기 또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나타납니다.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이라는 말이 22절에 나타납니다. 하나님 왜 이러한 표현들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이것은 뒤에 있는 23절과 대조를 이룹니다. 23절에 보면 긍휼의 그릇이라는 표현이 나오지요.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이 있고 진노의 그릇이 있고 긍휼의 그릇이 있다. 이 두 가지의 표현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장 강조하는 상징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진노의 그릇을 주권 가운데 두셨고 또 때로는 긍휼의 그릇을 주권 가운데 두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이중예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중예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자와 불택자를 그의 주권 하에서 결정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나치게 문자적으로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인생의 모든 운명이 결정된 거기 때문에 인간은 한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말이라 여기까지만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은 무엇을 근거로 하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본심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지요. 하나는 공의고 하나는 긍휼입니다. 공의라는 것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그래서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얘기하는 것이고, 긍휼이라는 것은 죄에 대해서 용서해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나왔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본심 자체는 결탄코 의심을 받거나 또 악으로 치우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단순한 논리로 이해해버리면 하나님은 택자와 불택자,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사람을 나누어서 그냥 만드셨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결국 어떤 이들은 구원이라는 걸로 좋은 걸로 가고 어떤 이들은 멸망이라는 나쁜 것으로 인도해 가셨으니 책임 하나님 앞에 있다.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단코 그러하지 아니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은혜 가운데서 공의의 모습도 있고 긍휼의 모습도 있고 그 모든 사람에게 이 조건들이 분명히 적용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얻었다라고 표현할 때에 우리는 그 은혜를 복되게 할 수 있는 그 길은 바로 이 표현밖에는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균형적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오늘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들에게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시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본심 자체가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 받는 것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멸망을 기뻐 받으시는 분이 아니고 그의 용서하심 아래 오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누가 진노의 그릇인지, 누가 그 하나님의 긍휼의 그릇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진노 가운데 놓인 것 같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것이고, 또한 긍휼 가운데 놓인 것이라면 감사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는 의도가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이렇게 증거했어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증거합니다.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는 그 모습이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바라보면서 신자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을 돌이키며 날마다 회개의 삶이 필요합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 의심하면 안 돼요. 그러나 구원받았으니까 막 살자 하는 걸로 가면 안 되고 자신을 돌이켜보고 혹 내가 이 순간에 멸망의 짓을 하고 있지 않는가 자기를 회개하는 삶의 모습이 필요한 겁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은 증거하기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증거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 구원 자체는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입니다. 은혜입니다. 인간이 할 게 없지요. 그러나 구원을 받은 신자가 두렵고 떨림으로 자신을 늘 반성하면서 반추해보면서 회개의 삶을 살아나갈 때 그것은 구원을 이루며 나아가는 삶이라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가 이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또 구원에서 떨어지는 것 자체를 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한 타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로 선택된 사람들로 여기고 전도와 사랑에 힘써야 됩니다. 이 하늘의 신비의 상황들, 이중 예정을 어떻게 하셨느냐 하는 것까지 우리가 알 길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주권하에 모든 것이 놓여져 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고 구원받기 원하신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은 확실합니다. 우리는 그것에 맞게 살아야 됩니다. 오늘도 살아갈 때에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가 회개하기 원하는 거고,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가 모든 사람이 선택되었다, 구원받기로 선택되었다 가정하고 열심으로 전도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사랑을 실천하는 것 바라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간직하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